얘는 왜 여기 다 모여있어? 조용히 안 해! 누가 이렇게 시끄러워? 누가 이렇게 시끄러워? 너? 조용히 해! 이거 들어가. 미코야. 오! 오! 미유 잘 잤어? 오! 미유! 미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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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유. 알았어, 꺼내줄게. 아우, 시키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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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자, 잘 잤어? 잘 잤어? 그렇게 깨끗 맨날 소리 지를 거야? 누가 누가 이렇게 시끄러우래? 응? 구야. 야. 가, 놀아. 어? 물 먹을 거야? 처음으로 물 도전? 미코야, 개인기 알려줄게, 삼촌이. 미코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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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코야, 빵! 빵! 미치, 미치가 보여주자. 미치 빵! 빵! 옳지. <laughs> 역시 잘해, 우리 미치는. 아이고, 똑똑이. 미코야, 보고 있어? 실례합니다. 까꿍. 미코야. 미코야, 뭐해? 이렇게 놔. 뭐하고 있었어? 어? 미코야. 미코, 이거 발바닥 털 밀어줘야겠다. 줘봐. 이리 와봐.